먼저 주문하세요, 음료.
저는 화채요.
메뉴가 다른 게 있어요?
화채로 하자.
나랑 친해요?
화, 화,
음료 뭐든 다 준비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화채죠.
너무 좋죠.
나는 화채.
다른 게 있나요?
저도 화채 그러면 부장님 마시는 거 저도 마셔도 될까요?
어.
언제부터 부장님이 됐?
그런 컨셉 하자 이런 제안 나왔는데
진짜 상사처럼 할 거예요.
법카로 사시는 거예요?
아이 다 법, 다 법과 긁었지. 아이 뭐 물어보는 많아. 늦죠? 오늘 그 회의 모집한 이유가 사항이 좀 있어가지고 와야 할 안건 중요한 안건.
안건.
조만간 승진 시켜야겠네.
나 대리인가요?
자기야.
저는 어떤 직급이에요?
아 어떤 거 할래?
뭐 이왕이면 사장.
그럼 안에 뭐고?
부장.
그럼 부장. 똑바로 해 사장한테.
에 이사 끼워줘요.
진짜 엉망이다.
이 이사보다
퇴사할게요. 회사를 다녀보셨어요?
없어서 말이야.
왜 반말이야 갑자기?
아빠 회사
네.
어.
인턴 생활 해봤어 인턴. 그 미국 낙하산.
낙하산.
어, 아빠.
얼마 동안요?
월요일 날 꽂아였지. 그 다음에 학교 뭐 숙제도 있고 학점도 채워야 되니까 금요일 날까지 채우다가 갔지.
5일만. 뭐, 뭐 했어요?
인턴십이네요.
심부름꾼이었어요. 커피 탔지, 복사 카피 등등 뭐 여기저기 다 심부름.
음.
복사랑 카피랑 뭐가 다르죠?
같은 말이긴 <laughs> 같은 말이긴 하네요.
자.
아 근데 그 외에는 회사 안 다녔어요?
음. 그 알바만 했어요. 별다방, lifeguard, Employee of the Month까지 했고 그래서 아주 제일 큰 영광이었고 한국에서는 학원 1년 단계였고
학원에서 뭐 하셨어요?
음.
학원 강사 조직이 좀 작아서 원장님, 한국인 강사 그리고 나.
오케이. 그래서 그냥 원장님.
가족 기업 아니야?
아무튼 이런 쓸데없는 얘기 왜 하고 있냐면
네.
예예예. 예.
각각 나라의 회사 문화, 직장 문화도 각각 다르고 또 내가 다녀본 경험이 있는데 아마 여러분 좀 더 풍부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빠는 그러면은 외국에서는 그 낙하산의 경험이고
5일.
음.
한국에서는 <laughs> 총 3명의 조직에서 그 3명 중 1명이었던 그런
음.
네.
경험이 다인가요?
계약직인데 1년 딱 채우고 원장님이 제발 좀 남아달라.
나갔다. 나가래요? 제발 좀 나가달라.
어, 나가달라, 남아달라.
남아달라.
확실해요?
조금 애매한데 국어.
잠깐 남아서 얘기하고 나가라.
국어 초보자였으니까 잘 못 알아먹을 수도 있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아무튼 남아달라, 나가달라 아마 둘 중에 하나였어요. 음.
근데 나가게 됐고, 에바는 회사 얼마나 동안 어디서
어.
저는 아 약간
다녔어요?
음.
애매한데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유학생 비자로는 사실 회사를 다니면 안 되잖아요.
오,
어, 불법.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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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안 다녔어요.
비밀. 오케이.
No no.
솔직히 다녔죠.
네. 네.
아니 아니 비 말도 맞아 진짜.
조사하는 것 같은데?
어.
정부 초청 장학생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그런 규정이 없었어요.
음.
일하면 안 된다, 뭐 아르바이트 안- 하면 안 된다 그런 규정이 없다가
오.
좋은 시기 들어갔네.
2년 차쯤에 생겨가지고 그런데 또 본인 전공이랑 관련이 있는 일은 할 수 있어요.
예.
허가증 같은 걸 받으면은 일주일에 뭐 몇 시간 정도까지만 이제 할 수 있었다.
아.
어쨌든 그때는 약간 회사 생활을 했다고 하긴 애매하고
어.
음.
졸업하고 나서 러시아에 다시 들어가서 러시아에서도 대학교를 이제 다니던
음.
음.
중이니까 한국 교육원에서 일을 했었어요.
음.
4개월 정도 기관에서 일했으니까요.
그렇죠.
정규직이에요?
정규직은 아니었죠. 계약직이고 그거 끝나고 다시 한국에 와가지고 그나마 좀 제대로 된 회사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음. 그럼 한국에서 직장 경험은 있다, 러시아에서는 없다.
필요하면 이제
이건 맞아요?
벌써 4개월 있는 거죠.
러시아에서는 이제 4개월 정도 듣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둘 다 있고 비교할 수 있겠네요. 예.
그쵸?
오.
어, 피터 형이 또 저번에 막 엄청 경력이 정말 그 많다.
오빠는 어떻게?
예.
영국에서 졸업하고 3년 동안 회사 다녔고
아,
음,
건설 무역 회사요. 철 같은 거 그런 거 공급하는 거.
아이언.
손님 회사는 다 한국 큰 건설 회사. 그래서 손님 회사들도 다 영국에 있었지만 높은 분들 다 한국 사람이었어요.
음.
음,
아,
일부러 그런 회사 택했어요. 약간 한국 가고 싶고 출장으로.
오.
한국말 조금 하니까 예뻐해주고.
문화가 약간 한국적이었네.
그렇죠. 한국적이었지만 근데 외국인 직원들도 있었어요.
어,
아,
그래서 그 사람들 대할 때랑 또 한국 직원끼리 서로 대할 때 그 차이도
어,
음,
너무 느꼈어요. 이름을 부르지 않고 그냥 직급.
어,
왜냐면 외국인 직원들한테 무조건 이름. 그래서 이거 너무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마이클.
왜냐면 한국 직원들은 무조건 뭐 사장님 이렇게
어, 네.
그치, 그치.
불러야 되고 근데 외국 직원들은 그냥 Hey Brian 이런 식으로.
아, 어우, 이 호칭이 굉장히 예민한 문제네요.
헤이 사장님 이런
어.
해라니, 해 절대 안 되죠.
근데 그것 때문에 관계가 너무 다른 거예요.
좀
아,
진짜 서열이 딱
친밀.
좀 수직적이고.
있고, 근데 외국 직원들은 거의 친구처럼 지내고.
동등하게 느껴지다가 실수하면, 어, 나 아웃이네.
아니, 약간 영향을 주는 거예요. 너무 크게는 안 혼내요.
어,
외국 직원. 그런 식으로 얘기했으니까. 그냥 동등하게.
아,
언어에서 나오는 그런 약간
음,
아, 문화, 뉘앙스.
느낌. 어.
아,
충분히 외국어를 못해서 못했, 못한, 못해가지고.
어,
그런 것도 있을 거고 한국 직원들 밑에 있는 직원들은 늘 약간 이런 자세였어요. 약간 어.
아, 저 자세.
그래서 혼내기 되게 쉽고 하고
어, 저 자세, 저 자세.
어,
또 이쪽은 그냥 의견 내기 어렵고 그런 직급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약간 그것도 진짜 있어요. 승진하기가 외국 회사 진짜 그 성적이랑 너무 관련돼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연차가 많이 아직까지 중요하지 않아요.
연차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
어, 그렇죠.
야, 연차 몇 년 차인지.
뭐 외국에 아예 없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오래 다녔고 얘는 1년만 다녔는데 먼저 승진해.
음, 음,
그러면 기분 나쁘고 사장한테 가서 왜, 왜 먼저 시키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어, 그러니까.
헤이 마이클.
편하게 얘기할 수, 물어볼 수 있고.
어, 동,
그러면 안 잘려요?
음.
no, 이런.
Why the blah, blah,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돼.
헤이,
에, 저 자세, 저 자세.
이런 식으로.
잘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도 알바 많이 했는데 그런
음.
아, 맞다.
불만 있을 때 진짜 존중하게 얘기 꺼낼 수 있어요. 약간 그 직원한테 왜 일찍 퇴근시켰어요?
아이.
이런 식으로.
근데 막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으면 그냥 오케이.
회식.
어, 그러니까 러시아에는 어때요?
아, 예.
회식 잘 없어요?
일단 당연히 한국만큼은 전혀 막 자주 하지는 않고
아, 가끔.
근데 늘 그냥 매일매일 보드카 마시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냥 그냥 정수기가 보드카
보드카를 타주는 직원이 있어요.
그 아마 출근 전.
아니에요?
기념할 일이 있을 때 보통 회식을 하고
음, 오케이. 4개월 동안은 하셨어요, 저, 저쪽에서.
하긴 했어요. 광복절인가 뭐 그런 게
아,
아,
껴있어가지고 한국 교육원이었으니까
러시아도 광복절 있어요? 아,
어땠어요?
회식 보통 그냥 다 같이 식사하러 가는 자리
저녁 주로?
음.
저녁. 네. 술을 먹기는 하는데 약간 여초 회사였어가지고
아, 네.
이건 어때요?
거예요.
회사에 복-
어떤 거야?
사대보험.
아,
여기는 일단 저는 사대보험.
그쵸.
한국은.
프리랜서에 비해서 그게 너무 좋죠.
어, 그게 좋죠. 러시아 회사, 회사 복지? 저는 근데 정규직이 아니었어가지고 뭐 별거 없던데.
음,
그냥 유급 휴가 뭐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은데
음,
휴가는 어느 정도 나와요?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근데 한국보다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국은 뭐 한 14일인가? 되게 그러니까 미국도 되게 적어요.
열흘.
유럽에 비해서.
미국은 실적이나 성과만 잘 내면 휴가 얼마든지 낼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고 그러다가 이렇게 안 나온다.
음.
그럼 바로 아침에 you're fired. 해고.
미국 회사에서 쉽게 잘릴 수 있죠. 거의 이유 없이. 유럽은 진짜 힘들어요.
오.
해고하려면.
미국은 해고하기에 가장 좋은 나라예요. 요즘 IT 기업에서 이메일 한 통으로 그냥 전날 밤.
그렇죠.
어.
유럽에 해고하려면 진짜 법적인 것도 어기면 안 되고 정당한 이유도 있어야
음.
그치.
되고
아,
쉽게 안 잘려요.
아니면 회사가 진짜 힘들면 망해가면서 돈을
어.
그치, 그치.
줘야 돼요.
줘야 되니까.
나가라고.
아유, 이거 직원 입장에서는 꿀이네.
너무 좋죠.
사장님 좀 곤란할 수 있겠지만.
직원 위주죠. 노동 쪽이 되게 힘이 세고
힘이 세니까.
아,
미국은 너무 자본주의 끝판왕이니까 CEO 위주 약간.
그, 어, 어,
미국 사람들 탐나지 않아요? 의료 시스템. 병원 가는 거는 얼마나 인권의 하나인데 고민하면서 가잖아요.
음.
미국 사람들.
인간으로서 기본 받아야 할 그런 권리, 보장받아야 할 권리인데, 여기는 진짜 안 돼.
어. 그러니까 영국 회사는 같이 내는 거예요. 국민보험처럼.
음.
근데 그 대신에 다 무료예요.
아,
아니, 회사 어디 땡기든 똑같이 받을 수 있어요?
다 무료. 회사도 조금 내고 본인도 조금 내는데
본인도 조금 내는
네. 근데 아, 이거 좋네요.
근데 병원은 다 공짜예요. 쓰는 거예요.
우리는 회사마다 보험사 끼고 보험 플랜 제공하는데 회사마다 차이가 있고 내가 지역 어디냐, 회사 어디 땡기냐 따라 격차가 크니까 좀 난감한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어, 너무 다르죠. 음, 음. 그냥 죽어야 되든지 돈 없으면.
그냥 죽든지.
음, 잘 살려줘야지 양심적으로는.
어, 살려주죠. 근데 그 다음에 막 진짜 돈을 많이 요구하고
살려주고 나서 돈을 이제
맞아요. 그거 문제는 무서워서 미루다 미루다 먼저 죽은 그런 사람도 있고 제도자, 제도가
그냥 죽, 그죠. 는 어때요?
무료 의료긴 한데 무료인 거는 질이 좋지는 않긴 해요.
오,
그리고 대기가 되게 길어요.
아, 그러면 돈 많이 내요? 영국도 오래 걸려요.
그때 그때 줄 안에서 상태 봐가면서 어 좀 죽기 직전이네.
음,
우! 아, 너 좀 시간 여유 있네.
아, 영국은 그래요.
이렇게
응급실 가서 진짜 위급한 사람부터 이렇게 받아.
아 그거 당연하죠.
어, 이름 주고. 어.
우선순위 당연히
그러니까 그 말인 줄 알았고. 왜 이렇게 민망하게 얘기해.
아니 아 당연히
미안해, 얘기 안 할게.
한국에는 회사에서 자기개발비를 또 따로 주거든요. 건강검진도 1년에 한 번씩 해주고 육아 출산 그런 비용도 따로
음, 맞아.
음.
주고 여름
음
음,
휴가 비용도 주고 이런 거는 혹시 없어요?
여- 아마 영국하고 유럽은 먼저 한국보다 그런 출산 휴가 무조건 페이 주고 휴가도 더 많이 줘요 한국보다.
의료제도 못 따라가요. 음,
근데 그런 거는 잘 없어요.
음.
직원들이 뭐 공부하고
자기 개발비, 어, 그런 건
음,
싶으면 만약에 회사에 도움이 된다.
없는 것 같아.
조금 높은 자리면 대학교 보내는 거
음,
그치, 그치.
지원금 줄 수 있지만 흔한 일은 아니에요.
음.
맞아.
여기 한국 참 좋은 게 얼마 전에 처음으로 비디오 효과인가?
비뇨기과.
그래서 소변
봤는데, 음,
음.
검사했는데 그거 4만 원 나와요 비용이.
음.
보험 서류 좀 떼드릴까요? 바로 물어봐요. 그래서 실비보험
아,
보험 서류는 뭐.
이런 거
근데 그런 보험도 회사에서 원래 해줘요. 그거 다 개인이잖아요.
아, 실- 실비보험은 개인.
그렇죠?
실비보험은, 어.
그러니까 지금 주제랑 아무 소용 없어.
검사했더니 그래도 내가 멀쩡하다고 내가 자랑하고
아, 그래도 누가 다 괜찮다.
아, 진짜요?
싶었는데
건강검진도 해주는 거가 너무 좋아요.
어, 어, 어. 맞아.
저도 잠깐 한국에 어디 다니는데 그런 거 1년에 한 번 해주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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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은 내시경을 되게 자주 하잖아요.
어.
어, 어때요?
내시경을 자주 해요?
미국은
영국, 영국에는
저희는 그냥 기본 패키지.
비쌉니다.
거의 안 해요.
음.
영국은 건강검진이라는 것도 거의 없고, 진짜 나이 들을 때, 50세 이상?
어. 미리 예방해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제가 영국 친구들한테 내가 내시경 처음은 20살 때 중반?
어.
좀 이렇죠. 솔직히 좀 빨랐죠.
어.
친구들이 다 놀랬어.
다행이네요.
응.
그거 뭐냐고. 근데 지금까지도 우리 친구들 다 40살 됐잖아요. 40 됐잖아요.
어. 어.
한 명도 내시경 한 적 없을걸요?
나, 나도, 당연히.
저는 위내시경.
어.
대장 내시경은 안 해봤는데,
저는 둘 다, 저는 둘 다 많이 했어요.
마취 이시했죠?
그게 낫지.
어, 했죠.
어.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영국에 들어가서 follow-up을 했어요. 요청하면서. 근데 돈 내고 했어요. 원래 그 공짜인데.
음,
근데 공짜로 안 해준대요.
아.
너 나이에 무슨 공짜로 이거 해줘.
어.
근데 돈 내고 했는데 마취는 없어요.
오.
대장?
그냥 둘 다 했어요.
아니면 위?
생으로?
어, 진짜 고생했어요.
어, 아파서 어떡해요?
근데 그게 영국에 다 그렇게 한다고 의사가 저한테 말했어요.
생으로?
어.
아, 영국 살기 안 좋은 나라네. 어, 마취.
못 깨어났으면 어쩔 뻔했어.
어, 잘 돼 있죠. 또 다른 회사 문화 하나는 진짜 빨리 은퇴시키는 것 같아요.
음. 아, 좋대.
한국에서.
한국이
어, 은퇴.
아, 은퇴, 은퇴.
어,
아.
조퇴를 왜
조퇴는 그 한국 회사 영국에 다니면서 부장님들 보면 50대니까 되게 고민 많이 하는 거예요.
좋대, 좋아요.
이제 곧 회사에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나가라고 할 건데.
백세 시대인데.
어, 영국 회사는 그때 당시도 65세까지 무조건. 이제 더 많아요. 막
어.
음, 70세.
70세까지 하는 회사들.
음.
한국은 되게 어린 나이 비교적.
50?
그러니까.
60?
약간 높, 어, 높으면 약간 이제 더 갈 곳이 없으니까 나가라고 약간
정년퇴직이란 말이 좀, 안, 어. 음.
어, 그치, 그치.
압박을 많이 해요.
아, 이 제도를 좀 개선해야 된다고 봐요.
네. 어, 음.
아, 약간, 어, 유동적으로 이 성적 따라, 능력 있으면, 아, 성적, 성과 따라, 성과 따라 퇴직 좀
성적 따라. 그치, 성과로 가자. 어, 성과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늘리거나, 아니면 빨리 좀 땡기거나.
지금 에바가 은퇴해야 된대요.
아, 좋대.
네.
바쁘다 보니까
뭔가 발음이 이상해.
네.
조태, 조태고 싶네요.
우리 회사 회식이니까 완샷 머리까지 이렇게 하고.
우리는 어, 필수사항이 아니고 어, 회식도 선택형이에요.
너무 좋네요.
참석해 주세요.
진짜 짜증나.
이슈?